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저렴한 경차 한 대를 또 준비하였는데, 와, 제가 앞서 살펴봤는데 내외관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저희가 타이어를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놨습니다. 타이어 상태 신품급. 자, 이 차량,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기아의 올뉴모닝 차량을 준비하였습니다. 스펙부터 말씀드리면 기아 올뉴모닝 디럭스 스페셜 등급의 2013년 4월 등록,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53,000km대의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내용도 참 좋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한 방울조차 없는 올 양호인 차량인데다가 전국 최저가로 오늘 모십니다. 또 한 가지, 경차 같은 경우는 취등록세가 감면이 되시죠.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저렴하게 경차 구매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혜택들을 포함한, 자, 이 경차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한테 550만 원에 판매 결정을 하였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모시는 금액이고요. 키로수 짧은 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을 가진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외관, 내관, 옵션까지 저와 함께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전면부부터 보실 텐데 베이지 톤의 올뉴모닝 차량입니다. 자, 외관, 내관 관리가 너무나도 잘 된 차량이에요. 직접 오셔서 보신다면은 깔끔하다는 점을 더욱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 제가 찝어드릴 만한 구간 없고요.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백화 현상도 전혀 없고 5만 킬로대라고 하면은 정말 짧습니다. 2013년식이면 지금 8년 차에 접어드는 차량인데 10만이 넘어야 기본적인 키로수가 나오는데 이 차량 5만 킬로대예요. 자, 앞 타이어 트레드 신품급이시죠. 네, 휠도 보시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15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리피터 부분도 보시면은 네, 백화 현상 없고요. 깨진 부분 없습니다. 네, 깔끔합니다. 자, 측면부 보시면 아마도 개인 주차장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지금 문콕조차 없는 컨디션이고 차량 보관이 굉장히 잘 된 것 같습니다. 문콕 하나 없고 흠집은 당연히 없죠. 자, 뒤쪽 휠 타이어는 당연히 신품급이고요. 뒤쪽 휠도 약간의 테두리에 잔흠집 정도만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썬팅지도 네, 색바램 없이 잘 살아있고 후방 감지기 카메라 들어갑니다. 후면부도 제가 딱히 말씀드릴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만 확인을 해주세요. 깔끔해요. 자, 오픈을 해보면 네, 오픈을 하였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도 지금 사용감이 아예 없어요. 그냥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지금 이렇게 좋은 컨디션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만큼 세컨 카, 두 번째 차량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이쪽 플라스틱 부분도 전혀 흠집 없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내비 매립을 하면서 순정 트림이 또 보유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혀 사용감 없죠? 네. 아래 하단부 보시면 치공구, 스페어 타이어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도 깔끔하네요. 당연히 6대4 폴딩이 가능한 시트고요. 계속해서 운전석 방향도 확인을 해볼게요. 자, 휠 컨디션. 네, 휠 깔끔합니다. 자, 측면부, 운전석 측면부는 어떨지. 자, 보면은 이쪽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그지만 지금 운전석 쪽에는 지금 안 보일 정도의 문콕 정도는 지금 확인이 됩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dent를 한다고 하시면 한 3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하니까 그렇게 큰 비용이 드는 점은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자, 리피터 부분 깨진 부분 없고요. 자, 마지막 휠 컨디션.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연식 대비 상당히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었습니다. 2열 시트 오픈을 해볼게요. 자, 2열 시트 오픈을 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한번 봐보세요. 제가 조명을 비춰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야, 이 2열은 거의 안 앉으셨어요. 네, 보시면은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제가 뭐 딱히 설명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자, 폴딩은 이러한 식으로 네, 폴딩이 가능합니다. 이 뒷부분에도 전혀 사용감이 없죠. 네, 이 뒷부분에도 사용감이 상당히 적고 지금 실내 냄새도 너무 좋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보시면 도어 트림, 네, 도어 트림도 큰 흠집 없이 뭐 자잘한 실 흠집들도 없습니다. 이 정도의 지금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찢어지기 가장 쉬운 운전석 시트는 어떨지 한번 보면은 찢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주름조차 지금 잘 안 가 있고 이쪽에 살짝 사용감 정도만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깔끔해요. 조수석 시트도 쭉 보시면은 네, 사용감 정말 적죠. 아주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쪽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아, 좋습니다. 차량 너무나도 깨끗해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도어 트림까지 보시면은 네, 버튼 사용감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외관과 실내 시트 컨디션을 보셨는데 실내 타서 실내 옵션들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올뉴모닝 차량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키는 일반 기아 차량의 네, 도어 열림 닫힘이 있는 다이얼식의 키가 보유가 되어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계기판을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지금 시동도 한 번에 시원하게 너무나도 잘 걸리고 있고요. 어떠한 경고등은 당연히 네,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정확한 현재 키로수는 53,128km를 주행한 차량이고 RPM 대역 또한 아주 상당히 좋네요. 천장 컨디션부터 보시면, 자, 천장에도 크게 오염됐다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이 아래쪽에는 two 채널 블랙박스 보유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보시면 대시보드도 부착물 흔적 없이 좋은 컨디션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지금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인치도 지금 한 8인치 정도 돼 보이는 내비게이션으로 지금 사용하셔도 충분한 내비게이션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에요. 자, 제가 터치를 해볼 건데 터치를 해보면 내비게이션 선명하게 출력이 잘 되고 있죠. 네, 터치를 해보면 뭐 터치도 전혀 이상 없이 전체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네, 반응 속도도 괜찮고요. 후방 카메라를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지금 선명하게 출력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센터 fascia 이쪽 라인들도 전체적으로 버튼 사용감이 굉장히 적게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에어컨 히터 당연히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아래 하단부에는 AUX USB 단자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이쪽에 컵홀더 구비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보시면 열선 시트 1열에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쪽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미션을 제가 변속을 해보면 후진, 전진 이렇게 했을 때에도 미션 반응 속도도 괜찮고 전혀 아무 소음 없이 변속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보시면 이쪽에도 사용감이 굉장히 적죠. 이런 게 정말 짧은 키로수만의 큰 메리트입니다. 네, 정말 사용감 적은 스티어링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오토 라이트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옵션적인 부분들을 모두 확인을 했는데 컨디션적인 부분들이 너무나도 좋고 깔끔한 것 같습니다. 정말 필요한 거는 내비, 후방, 블랙박스, 오토 라이트, 뭐 기본적인 열선 이런 부분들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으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내리셔가지고 엔진 소음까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엔진 소음까지 모두 들어보셨습니다. 자, 올뉴모닝 차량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차량 정말 추천드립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동급 대비 차량 중 정말 손에 꼽히는 컨디션이라고 생각되고, 타이어 교환에다가 또 다양한 기능과 옵션들, 그리고 저렴한 금액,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한테 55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정말 경제적이고 다용도로 쓰기 편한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차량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도 언제든지 방문해서 차량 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선보이는 필승모터스 곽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through all the pain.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